자, 이 부는 이어서 여러분들이 세션이 왜 필요하고 세션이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 그 다음 그 결과 과정에 대해서 설명한 거고, 그러면 왜 이 세션이 여러분들 성장시키는지, 그리고 왜 집단지성이 만들어져 있는 조직들이 전부 세션을 하고 있는지, 우리나라의 최고 엘리트 그룹들이 왜 세션을 통해서 개인들을 성장시키는지를 제가 이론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잘 보세요. 그 대단하고 최고라는 사람들이 항상 갖고 있는 아킬레스건이 하나 있습니다. 내 개인의 능력으로는 이 세상을 따라갈 수가 없고 앞설 수 없다라고 다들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해가 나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의 지식과 더 많은 사람의 경험을 수용해야 된다는 태도 때문에 세션이라는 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해가 나요? 그거는 엘리트 그룹에서만 만들어져요. 근데 일반 서민들은 맨날 뭐 한다? 감정 노름하고 토론하고 회의하고, 그리고 끝은 뭐다? 씁쓸해. 맞아 맞아요. 회의를 하고 토론을 하고 소통을 해본들 결과도 없고 젠장걸음이고 그 자리고 오히려 그냥 관계는 더 나빠지고. 맞아 맞아요. 효율성은 일도 만들었잖아요. 효율성은 일도. 맞아요 맞아요. 네? 해봤으니까 알잖아.
맞습니다.
그 뭐 답이 나오는 거야. 이게 뭐의 차이냐? 여러분 본질적인 차이인 겁니다. 세션의 목적과 토론과 회의의 목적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세션의 목적은 그 문제를 해결하자가 아니라 뭐다? 나의 성장성이 있고 나의 방향의 틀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근데 토론은 뭐죠? 문제를 해결하자 그러죠? 근데 문제를 해결하는데 왜 내 색깔을 넣는데? 문제를 해결하는데 왜 내 생각을 넣냐 말이에요. 내 생각이. 내 생각이 문제 해결이 아니고 내 생각 자체가 문제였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이 지금 전체적인 문제가 뭐가 문제였다? 내 생각이 문제였다니까. 내 생각이. 근데 내 생각은 바꿀 생각이 하지 않고 남의 생각을 바꾸려고 하는데 그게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네 생각 바꾸라는데 어떻게 문제가 해결이 돼요? 내 생각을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거를 그냥 해서는 안 되고 한 번 하고 말아서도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 매일 단 하루도 빠짐없이 해야 된다. 그래야 근본이 바뀐다는 겁니다. 정리가 되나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강조하는 걸 잘 들어보세요. 제가 무지개라는 표현을 많이 하고 스펙트럼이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앞으로 시대는 빛만 존재할 것이고 빛의 밝기와 속도만 존재할 것이다. 이야기했나요? 늘 이야기했죠?
네.
최근에 와서 얘기하죠? 자, 빛의 밝기와 빛의 크기만 존재할 것이다. 무슨 말이다? 가두리 양식장 같은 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붕어빵 찌듯이 찍는 틀판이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그 말은 무슨 말이다? 각 개인이 갖고 있는 영향력이, 개성이, 창의력이 너무나 대단하기 때문에 이미 옛날에 썼던 틀로 그들을 재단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
이해가 나요? 내가 늘 써먹던 방법으로 계속 써먹겠다라는 그 생각 자체가 잘못됐다는 이야기예요. 이제 그렇게 모여들 고기가 없다. 고기를 잡는 방법이 이제 완전히 바뀐 겁니다. 뭐? 그물 필요 없고요. 낚시, 밑밥도 필요 없어요. 뭘로만? 빛으로 강력하게 빠르게 쬐어서 고기들을 모으는 방법밖에 없다. 이게 바로 플랫폼 세상입니다. 이게 플랫폼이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는 숙제예요. 자, 이해가 나요? 플랫폼에는 뭐가, 뭐만 있다? 빛의 밝기와 크기밖에 없어요. 속도밖에 없어. 그 이상 없어. 애들을 가두고 애들의 생각을 묶고 하는 방법 자체가 없다니까요, 이제. 그럼 틀거리 자체가 없어. 그러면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은 푸드 외식 사업이 서비스업이다, 플랫폼업이다?
둘 다.
아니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플랫폼 쪽으로 가 있어요. 이걸 믿, 믿으셔야 돼요. 자, 이거 이유는 우리나라에 굉장히 유명한 펀드들 있죠. 사모펀드들. 사모펀드들이 지금 전부 뭐 하고 있다? 외식 프랜차이즈 회사를 전부 엠 앤 에이 하고 있어요. 걔들이 지금까지 뭐 했던 회사들인데. 자, 국내 사모펀드들, 유명한 사모펀드들은요, 한 사람의 제 능력이 대단한 사람들을 모여있는 사람이에요. 일반인들이 아니에요. 그들이 지금까지 최첨단 플랫폼 기업들만 투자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걸 잠시 홀딩해놓고 지금 뭐 하고 있다? 국내 외식 프랜차이즈 사업을, 프랜차이즈를 인수하고 있어요. 목적은 뭐다? 외식 프랜차이즈를 플랫폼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해가 나요? 외식 프랜차이즈 사업을 뭘로 보고 있다? 걔들이? 플랫폼 사업을 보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나요? 그래서 지금 인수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플랫폼 사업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한 사람의 영향력 있는 사람이 바람을 일으켜서 아미를 만들 수 있는 게 플랫폼이에요. 다시 얘기할게요. 김해중 사장이 본인의 영향력을 딱 펼쳐서 문화만 만들어버리면 뭐가 일어난다?
아,
아미가 일어납니다. 비티에스가 아니고 아미가 일어나야 돼요. 아미를 만들자가 플랫폼이에요. 이해가 나요? 그걸 가장 잘 만드는 선수들이 투자 전문회사, 기관 투자자, 사모펀드들입니다. 그래서 백억으로 인수한 기업을 어떻게 해요? 순식간에 천억, 일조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보세요, 여러분들 삼립. 오늘 보니까 삼립도 이번에 뭐 사고 나고 난리 났더만 에스피씨가.
예, 예.
에스피씨가 인수한 기업들이 다 후루꾸들이에요. 큰 기업들이 아니에요. 삼립은 망한 기업이에요. 망한 기업 인수해가지고 지금 일조 얼마? 일조 연매출 일조 칠천억 찍는다 뭐 얘기하더라고요. 제빵업계 이, 파리바게뜨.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게 바로 엠 앤 에이란 말이에요. 엠 앤 에이는 가치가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인수하는 가치와 이걸 나중에 내가 매도하는 가치가 적어도 한 백 배 이상 나야 가는 거지. 돈도 안 되는 사업에 손 안 댑니다. 근데 플랫폼이고 여기에 자기들 시스템만 딱 넣으면 끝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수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은 푸드 사업은 플랫폼이다. 됐죠? 외식 사업은 플랫폼이다. 플랫폼에 가장 맞는 적절한 배경, 환경은 뭔데? 바로 스펙트럼이에요. 무지개보다 훨씬 더 확장되어 있는 스펙트럼. 자, 무지개는 몇 가지죠?
일곱
일곱 가지. 스펙트럼은 천 개, 만 개도 될 수 있어요. 색깔이 핑크색만 백 가지가 넘을 수 있어요. 이해가나요? 그 빛이 여러분들 상상도 할 수 없는 뭐다? 빛을 내고 아름다운 빛을 내고 강한 빛을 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에 자꾸 모이고 싶은 거예요. 이해가나요? 물고기가 거기서 자꾸 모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스펙트럼이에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거는 세션의 핵심은 뭐다? 스펙트럼을 완성하자예요. 수천 명의 생각을 다 수용하겠다는 거예요. 이해가 나요? 아무 조건도 없이. 이유가 뭐다? 왜 수용하죠? 수천 명의 색깔을, 색깔을, 생각을 왜 수용해야 되죠?
나의 성장을.
나의 성장의 모멘텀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생각들이 나의 성장에, 나의 방향키를 바꾸는데 뭐가 된다? 도구가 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사람들을 모아야 되고 왜 사람들의 생각을 계속 들어봐야 되는지 이제 아시겠죠? 이거 아니고는 더 이상 우리가 성공할 수 없고 내 성장이, 내 성장이 없이 어떻게 성공이 됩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스스로의 성장이 없이 정인이 백날 커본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 안에 내가 성장하지 않았는데. 정인이 망해도 여러분 그 남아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닌가요? 여러분의 지금까지 태도가 뭔지 아세요? 정인이 망하면 다 망해. 그러니까 책임지라 그러고 의심하고. 맞아, 맞아요. 괴롭히고. 안 그런가요? 아, 그러잖아요. 회사에서 막 괴롭히잖아. 말도 안 되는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막 계속 요구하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그러고. 응? 그리고 뒤에서 막 의심하고 저 최승인 대표가 아마 나중에 사기치고 도망갈 거야. 이런 소리나 하고 앉았고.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뭐냐면 내 성장에 단 일도 관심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자신의 성장에 관심을 가지면요, 거짓말이 아니고 저한테 할배요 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이야기밖에 할 게 없어요. 근데 여러분 스스로가 성장성이 단 일도 없고 나를 성장시킬, 이해가시나요? 내 사례로 일도 규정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보다 매사 입은 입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불평불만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왜? 의존하는 삶에 무슨 답이 나옵니까? 아니, 의존하는 인생에 무슨 답이 있어요?
의존하는 인생이나 의존하는 삶에는 답이 없어요. 이게 내 사업이라고 규정되고 내 성장에 도움된다고 생각하고 정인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뭐다? 정인이 진짜 태양같이 밝은 빛인 거예요. 이 관점이 달라져야 된다는 겁니다. 나의 성장선에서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내가 무슨 노력을 하고 무슨 고민하고 있는지 한번 잘 봐라. 그리고 정인을 보세요. 그 정인이 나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회사다 아니다? 자, 보세요. 정인이 하는 모든, 자, 무슨 놈의 프랜차이즈 회사에 집단교육을 이렇게 많이 합니까? <clears throat> 무슨 놈의 프랜차이즈 회사에 집단교육을 이렇게 많이 하냐고. 어? 그것도 몇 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어디 다단계에서나 하는 그런 워크숍도 하고, 이거 왜 할 것 같아요? 이거 왜 하는 줄 아세요? 이거? 일반 제도권 회사는 이런 거 안 합니다. 이런 데 돈 안 써요. 이런 데 돈 일도 안 씁니다. 근데 회사가 왜 이런 데 돈 쓰는 줄 아세요? 여러분 성장성만 관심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워크숍이 우리 회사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개인의 자질을 키워주고 개인의 역량을 키워주는 게 회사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자, 법인 분리하세요. 이게 무슨 도움이 됩니까, 회사에? 지금 회사가 일반 회사하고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법인 만들라 그러고 대표회사 하라 그러고 오너 하라 그러고, 맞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에 대한 교육을 가장 많이 하는 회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객이 바뀌어 있어요. 어떤 회사도 여러분 보고 독립하라는 회사 없어요. 독립하는 사람 잘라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독립하려고 기미만 딱 보여도 바로 잘라버리잖아요.
네.
누가 돈 대주고 누가 지원하고 교육하고 독립하라고 계속적으로 푸시를 하는 회사 세상 천지 어디 있습니까?
없어요.
그 목적이 뭐다? 오로지 정인은 여러분 성장성만 관심이 있다니까요. 여러분이 성장해야 회사가 성, 성공한다는 원칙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다 주고 있잖아요. 뭐에 다 준다? 가게 내는데 돈 투자 안 합니다. 여러분의 성장성과 관련된 다 투자합니다. 지금 여러분 한번 잘, 잘 생각해 보세요. 회사가 돈을 어디에 쓰는지 한번 잘 보세요. 어떤 사람은 광고 안 해준다고 난립니다. 광고는 여러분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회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이런 사무실은 누굴 위해서 만든 거죠? 이, 이 전국의 사무실 본사가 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여러분들 장입니까?
우리
이거 제가 안 만들어주면 여러분들 다 이 사무실 다 내야 되고 저 식자재 맨날 매일 돈 주고 사야 돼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관리 직원 둬야 되고 월세 내야 되고 그거 할 사람 있다 없다?
없다.
취사업 아닌데 누가 합니까? 같이 하자는데 누가 합니까? 여러분 모여서 이거 보증금 걸고 월세 걸고 사무실 없고 매월 나가는 몇, 백, 몇백만 원 넘는 식자재 구입하는 데 동의하겠어요? 자, 한번 합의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합의해봐. 자, 앉았으면 여기서 야, 우리가 회사를 생각하고 정인 빼고 정인 해준 거 빼고 우리가 저기 여의도에다가 사무실 한 백 평짜리 내고 보증금 한 일억, 이억 걸고 월 한, 한 오백만 원씩 내고 직원 두고 식자재도 매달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주고 우리가 여기서 숍 만들자. 자, 동의할 사람?
없어요.
한 명도 없습니다. 회사가 그걸 해주고 있잖아요, 지금. 어느 회사가 이 모든 지원을 해주는 회사가 있어요? 다 망라하고 다단계, 영업조직, 어디를 망라하고.